저 머리 오른발 왼발 땅 땅 각 잡아. 앉아지? 땅 이게 춤의 그늘이라고 하는 거야. 이게 이매방에서 하는 말이야. 춤의 원리는 정확하게 무릎 걸치기 해갖고 중심 이동하고 이 발바닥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지는 거야. 발바닥. 몸을 뭘로 받치고 있어? 이 몸의 발바닥으로 지금 몸을 받치고 있는 거야. 그지? 그래 안 그래?
네.
어? 그래서 그만 발바닥. 그다음 뭐야? 너무 대충 해야지. 착! 따라서 공. 힘 빼. 딱 때려줘. 착! 따라서 공. 무릎 걸치기 나오네. 시작. 더! 더! 굽신 깊이. 더! 더! 굽신. 척! 쿵.